한번 보세요. 저 10만이 왔는데 1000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난동을 앞에서 부렸단 말이에요.
예. 예.
그 1000명이 모든 9만 9천 명의 의제를 다 죽여버린 거잖아요. 그리고 언론은 그 1000명만 쳐다보고 신나게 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자, 80년대부터 제가 이 데모판 근처를 얼쩡거렸는데요. 어떻게 30년 전에 하던 이야기나 지금 하는 이야기나 30년 전에 언론에서 하던 이야기나 지금 하던 이야기나 30년 전에 그 정부에서 초점을 맞추고
예.
네.
여론을 몰아가는 방식이나 지금 방식이나 어떻게 하나도 바뀌지 않냐라고 한다라면 지금의 행위가 정치 시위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치 시위 맞습니다. 자, 농민들은 농민들대로 죽겠다고 아우성이고요. 그 다음에 그 병원은 병원대로 죽겠다고 아우성이고 노동자는 노동자대로 죽겠다고 아우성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농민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17만 원의 그 주곡 소매가를 21만 원으로 하겠다고 박근혜 대통령이 공약으로 동네 방네 플랜카드를 붙였네요.
예, 예.
근데 작년에는 16만 원대로 떨어지고 올해는 15만 원대로 떨어졌어요. 17만 원을 지키지도 못했어요. 그러면 농민들 입장에서는 분노가 터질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목소리.
그 분노를 어떻게 달래줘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것들을 공식적인 어려운 수렴 과정에 있어서 수렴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대화보다는 너무 공권력 집행에만 좀 초점을 두고 있다 이런 부분을 지적하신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렇죠. 저 행위 자체를 끊어보면
네.
아니 근데 근본적으로
동의하는 거죠.
예,
네, 반론이 있을 것 같습니다.
30년 전하고 근본적으로 다른 게
네.
네.
30년 전에는 군사 쿠데타로 잡은 정부고 지금 정부는 선거를 통해서 민주정부예요.
네.
그러니까 노총이 지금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근본적인 문제를 얘기하면 정부 정책이 잘못될 수 있어요.
예.
그걸 고치는 방법이 꼭 고치는 방법이 정당의 정치를 통해서 선거 법과 제도를 통해서 통해야지 그걸 갖다가 길거리 투쟁을 통해서 얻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민주노총의 주장은 근본적으로 보면은 노동정책은 잘못돼 있으니까 우리 민주노총한테 이 노동부 권한을 달라 이거예요. 결국에는. 그것이 바로 폭력혁명이죠. 그걸 하려면은 그 제도를 민주노총이 지향하는 정책을 실행할 수 있는 정당의 다음 선거에 투표를 하면 돼요.
예.
네.
그리고 그 투표를 하기 전까지 자기 의사표시를 평화적인 방법으로 극단적인 방법으로 최소한 법 질서 속에서 하면 되는 것이지 그걸 갖다가 분통 터뜨린다고 안 된다고 해서 쇠파불을 아니라 그 종이 비닐을 들고 나와도 절대 법치를 넘어서는 방법은 안 된다는 거죠.
자,
네.
정통성 문제가 있어야 집회 시위를 하는 거 아닙니다. 헌법에서 집회 시위에 대한 자유를 허용을 한 것들은 안에서 해결을 못하면 밖에서라도 그 집회와 시위를 통해서라도 국민들에게 알리고 자신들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놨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게 민주주의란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근데 민주주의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두 분은 정통성 이야기하고 있고 국민의 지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만,
저 국민들은 국민 아니에요? 저 농민들은 국민 아니에요? 저 노동자들은 국민 아니에요?
잠시만요. 좀, 예.
저 피토하는 이야기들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주고 전달해줘야 되는데 정치평론하는 분이 1차 민중총궐기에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나
아,
아니, 이사장,
잠깐,
모르겠다고 이야기하는 게
잠시만요.
제가 한 가지만 지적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예, 참, 예, 반론권 드릴 때 잠시만요.
자, 제가 한 가지만 할게요.
제가 정리를 하면 일단 뭐 말씀도 좋고 뭐 이제 토론은 좋은데 일단 오늘 2차 총궐기에 조금 집중해서 이 내용에 좀 더 들어가 볼 필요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십시오.
예, 다 좋은데요. 그래, 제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뭐가 좋은데요?
좋습니다. 아, 그런 주장하는 거 다 좋은데.
제 이야기가. 예.
예.
자, 저기,
아니, 구체적으로 제 이야기가 뭐가 좋은지를 갖다 이야기를
아니요,
조금 더 먼저 얘기를 듣고 한번
하고 다 좋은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제 얘기 들으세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배우셔야 되겠네요.
좀 가르쳐 주세요.
전투경찰을 쇠파이프로 때린다고 박근혜 대통령이 아파하시겠습니까?
계속. 그거는 참 이상한
아니요, 잠시만요.
그리고요.
논리네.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가 그 얘기예요.
저 얘기를 좀 듣고 하시죠. 예, 예.
평화 시위해서 주장, 그러니까요.
좀 공부 좀 하고 이야기하세요, 제발. 저를 가르치겠다면서요.
아, 그러니까요.
양 사장님, 잠시만요.
잘 들으세요.
잠시만요. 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토론 좋은데 이제 인신공격성 발언 조금 삼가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말씀하십시오.
먼저 하신 거 아니에요,
주의 주장.
예, 예.
사회자님?
아니, 보십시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그런 공격은 좀 삼가하시고 뭔가 좀 건전하게,
예.
아니,
네.
두 분 다요. 예.
기본적인 토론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었으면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러면 저희가 좀 쉬어갈 겸,
배우셔야 되겠네요라고 이야기를 하면 가르쳐 달라고 하는 게 당연한 그
잠시만요. 그러면,
그러면 저희가 쉬어갈 겸 문재인 대표가 이번 시위에 대해서 말한 게 있는데요.
제자의 입장 아니에요? 제자의 입장? 네.
먼저 그거 한번 들어보시고 좀 차분하게 가라앉히시고 다시 토론에 이어가겠습니다.
예.